자, 이쪽에 DB 클래스를 이용해서 DAO를 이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AO에 다시 돌아오시고요. 여기 DAO를 extends에서 상속받았는데, 요거는 상속받았을 때는 요게 이쪽에 DAO를 지금 DAO를 상속받았습니다. DAO 상속받았는데 이 안에 뭐가 있냐면 이제 그 필요한 객체 선언이 있습니다. 선언. 그 선언이 있는데 그 선언한 게 connection equal null, 그 다음에 state prepare statement, prepared statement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result set이 있습니다. Result set, result set 이런 게 이제 선언되어 있다 이거죠. 아시겠죠? 이 선언되어 있습니다. 되셨나요? 따로 선언 안 해도 돼요. 얘네들 그대로 쓸 거니까. 아시겠죠? 얘네들 이제 선언해서 쓰는 것은 DAO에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필요한 객체는 선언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저희가 맨 처음에 만들 때 요거는 주석 여기다만 써드릴게요. 맨 처음에 하시면서 이 method 만들면서 이제 필요한 객체 선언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 얘가 DAO에 있다. DAO에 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그 DB 연결 정보가 필요한데 DB 이런 그 DB 연결 정보가 필요한데 연결 정보 얘는 이제 DB 클래스에 있습니다. DB 클래스, DB 클래스에서 얘 꺼낼 때 connection con을 받아내기 위해서 꺼내잖아요. con을 받아내고 있다. 뭐 이런 걸 이제 아시면 돼요. 그래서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생략 돼 있습니다. 돼 있으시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리스트는 이게 있다고 생각하고 짜는 거죠. 네? 있다고 생각하고 짜는 거예요. 그래서 1번 리턴되는 타입을 여기다 쓴다. 그리고 여기 method에 와 있어요. 이런 거 한 개 써주시면 되죠. syso 지금 method에 와 있어요. 클래스 이름 상담에 찍으시고요. 클래스 이름은 이제 board DAO 이고요. board DAO 입니다. board DAO이고요. method 이름은 list입니다. list에서 지금 실행하고 있어요. 이런 거 찍을 때 저희가 어디서 실행하고 있어요 찍을 때 여기다 샵 두 개 붙였네요. 샵 두 개 붙여서 똑같이 이렇게 찍으신 걸로. 예, 리스트 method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런 거 기호를 넣어가지고 끝날 때 뒤에다 기호를 넣어서 눈에 확 띄게, 어휴, 잘 띄죠? 띄게 이렇게 만들어 놨다.
됐죠? 자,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리스트 리턴 되는 거 null, 여기는 이제 그 결과 가져올 때 결과 변수입니다. 변수. 그리고 얘를 리턴해요. 변수 선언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리턴합니다. 나중에 선언된 거를 나중에 리턴을 해줍니다. 얘는 나중에 리턴 해준다. 결과로 나온 것을 리턴하니까 여기가 null로 돼 있는데 요 리스트죠. 그래서 리스트를 리턴하는 걸 맨 끝에도 써놨습니다. 이렇게 됐죠? 써놔서 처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try catch finally 아시겠죠? 네? Try catch finally 씁니다. Try 이렇게 try try 쓰세요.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이렇게 써주시고요. catch 씁니다. catch catch 사용해 주시고요. catch 블록 써주세요. Try catch 블록. 그 다음 finally, 그 다음에 finally 블록, finalize 아니고 finally 블록을 써주시고요. 됐죠? 네, 좋습니다. 써주시고요. finally에는 닫기를 하셔야 돼요. 닫기. 닫기를 하셔서 쓰셔야 합니다. 이런 얘기고요. 자, 여기서 예외 처리는 여기서 메시지, 예외에 대한 메시지는 여기서 쓸 게 아니라서요. 여기는 예외 처리를 하긴 하는데 예외 처리합니다. 예외 처리를 한다. 그런데 예외 처리를 해서 예외 출력은 누가 하냐면 컨트롤러가 할 수 있도록 컨트롤러가 할 수 있게 한다. 할 수 있게 한다. 되셨죠? 네? 예, 그래서 예외를 만들긴 만드는데, 예외를 만들긴 만들어요. 만들긴 만드는데, 얘가 누가 처리하게 만드냐면, 그 컨트롤러가 처리하게 만들어요. 그럼 컨트롤러까지 얘가 쭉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throws 시킨다. 여기서도 throws, 예, throws, throws 시켜서 사용합니다. 그냥 이것저것 exception이니까 그냥 exception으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Throw exception. 모든 method에 throw exception을 다 쓰셔야 돼요. 여기도 throw exception, 여기도 throw exception 해가지고 전부 다 throw exception 다 씁니다. 되시겠죠? 네, 그렇게 해서 출력은, exception에 대한 출력은 여기서 안 하고 저쪽 이제 컨트롤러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합니다. 대신에 여기는 그 exception을 출력을 하긴 하는데 이제 개발자용이죠. 개발자용. 개발자용에 해당되는 것만 출력합니다. 아시겠죠? 되시겠죠? 네.
출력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까지 하였으면 이제 여기다가 1, 2, 3, 4, 5, 6, 7 쓴다. 근데 1, 2, 3, 예전에는 1, 2를 1하고 2를 따로 썼는데 이번에 1, 2 쓰시고요. 연결 객체입니다. 1번 드라이버 확인 끝났고요. 연결 객체. 그 1번 드라이버 확인 and 확인 and 연결 객체 같이 하는 거죠. 연결 그 드라이버 확인하고 드라이버 확인하고 and 연결 객체를 두 개를 이제 1, 2번을 같이 하는 거예요. 같이 했고요. 그 다음에 3번 쓰시고 SQL 만들어야 돼요. SQL 만들고요. 그 다음에 4번. 4번이 뭐였더라? 4번이 실행객체. 실행객체 만들고요. and 데이터 세팅. 데이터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세팅을 해야 한다. 그 다음에 5번이 뭐였죠? 실제로 실행해야 되죠. 실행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6번. 여기서는 데이터 표시. 데이터 표시는 이제 컨트롤러가 해요. 그러니까 데이터 저장. 데이터 저장. 리스트에 저장해야 됩니다. 데이터 저장 지금 하는 데가 리스트입니다. 리스트. 리스트인데 VO를 만들어요. 보드 VO죠. VO를 만들어서 리스트에 저장하는 거를 이제 이렇게 짜셔야 돼요. VO를 만들어서 데이터 한 개씩 저장해서 리스트에 저장을 해서 리스트를 넘긴다. 되시겠죠? 예, 이렇게 쓰십니다. 자, 그럼 catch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Catch할 때는 저희가 개발자를 위한 e print stack trace 해가지고 이렇게 요거는 개발자를 위해서 개발자를 위한 거고 나중에 주석 처리합니다. 나오지 않게 주석 처리해서 안 나오게 만드셔야 돼요. 안 나오게 한다. 되시겠죠? 그럼 사용자한테는 예외가 발생했다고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죠? 사용자한테는 이해되시죠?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 throw 시키라. 얘도 던집니다. Throw. Throw 시키자. Throw this 아니고 throw 시키고 new exception을 생성합니다. Exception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세미콜론. 여기다 메시지를 집어넣어요. 지금 일반 게시판, 일반 게시판, 일반 게시판 리스트, 일반 게시판 리스트 DB 처리, DB 처리 중 오류가 발생되었습니다. 되었습니다. 이렇게 됐죠? 네. 요거 보여줄 거예요. 요거 보여줄 건데 일단은 throw 시켰어요. 그러니까 얘가 처리를 안 하고 누가 더 던져요? 이쪽으로 얘가 리스트 쪽에 얘를 blue 쪽으로 이렇게 같이 throw 시켜서 blue 쪽으로 얘를 리스트 method blue 쪽으로 가요. 서비스에서 왔고요. 서비스에서 컨트롤러 서비스 DAO 아시겠죠? 왔고요. 서비스로 가요. 그럼 서비스도 똑같이 던져요. 컨트롤러로 던져요. 이해되시겠죠? 네?
예, 컨트롤로 던져요. 던져가지고 처리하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작성을 해주셔 쓰시고요. Finally 쪽 한번 보겠습니다. Finally. Finally 쪽은 이제 닫기를 해야 되잖아요. 여기가 7번. 7번 닫기. 닫기를 합니다. 닫기를 하자. 자, 여기다 닫기. 닫기를 하셔야 됩니다. 닫기. 닫기는 어디에 있죠? DB 안에 있어요. DB. DB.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com.webjjang에 util의 DB. 엔터. Import 했죠? 근데 이거 이제 close method를 쓰려면 여기 static import를 쓰면 된다. Static import 쓰시고요. 여기다 점 쓰시고요. 별표 한번 찍어볼까요? 별표. 예. 오류 안 나죠? 별표는 모든 걸 전부 다 대표합니다. 이 안에 뭐가 있냐면 method가 get connection 있습니다. Get connection, get connection 있고요. Method. 그 다음에 그 close가 있습니다. Close. Close method. 되시겠죠? 네. 이거 앞에 이렇게 db 점이라고 쓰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냥 get connection, 그냥 close. 되시겠죠? 이걸 static import라고 한다. 되셨나요? 예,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한 거고요. 그럼 여기 닫기 할 때 이렇게 db 점 이렇게 안 쓰고 그냥 close 쓰시면 돼요. Close 몇 개 닫아야 돼요? 세 개. Con, 콤마, prepare statement, prepared statement. 여기 PSTMT, 아 PSTMT, PSTMT, 콤마, RS, 세미콜론. 어, 다 오류 났네. Con 오류. Cannot visible. 아, 보이지 않는다. 보이지 않는데요. 그럼 DAO 잘못 짠 거예요. DAO를. DAO. 이거 public으로 안 써놨죠? Public으로 안 쓰니까 어떻게 돼요? 예. 상속이 안 되죠. 다른 패키지에서. 그러니까 public. Public 붙여주세요. 여기 밑에 있는 것도 다 public 붙여주세요. Public. 그냥 자기 method 했을 때는 이거 public 없었어도 됐어요. 근데 상속 받았으니까 public이 있어야 돼요. DAO 클래스입니다. DAO 클래스. DAO 클래스 찾아가 주세요. 예, 변수 붙어 있는 데마다 다 public으로 붙여주세요. 됐죠? 이러고 나면 이제 board DAO에 가보시면 이제 이렇게 빨간 줄이 없어져요. 하나, 둘, 셋, 닫기. 저장하셔야 돼요. 저장. 저장 꼭 하셔야 돼요. 저장 안 하면은 컴파일 안 돼서 안 없어집니다. 자, connection이 필요한데요. 그것 때문에 static import 시켜놨어요. Static. Get connection을 그냥 get connection이라고 쓰시면 돼요. 뭘 위해서 여기다 쓰는 거죠? Connection을 위해서. Con equal get connection, get connection, 세미콜론. 그럼 connection을 가져와줘요. 이게 1번하고 2번이 합쳐진 거예요. 몰라도 그냥 get connection 하면 connection이 가져와져요.
DB 정보도 해야 되고 뭐라 뭐라고 하고 드라이버 확인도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만 쓰시면 되세요. 그 다음부터 SQL 작성하면 되죠. SQL string SQL equal 쓰시고요. 쌍따옴표 찍고요. select number, 콤마 title, 콤마 write, 콤마 write date. write date는 to underbar character 써주시고요. to underbar character chr 가로 열고 to underbar character로 콤마 찍으시고요. 여기다가 패턴 yyyy 다시 mm 다시 dd 이 정보 한 개짜리 찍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가로 닫고 write date라고 한 번 더 써주세요. write date라고 한 번 더 써주시고요. 콤마 그 다음에 분리 엔터 쳐가지고 이제 분리하겠습니다. 분리하고 write date 뒤에 그 다음에 그 히트 둘, 넷, 다섯 개 hit from 어디서부터 가져오냐면 board에서부터 order by number descending DESC 그리고 맨 마지막에 세미콜론 문장에서 blank는 많이 띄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blank 한 개, 여기도 blank 두 개 띄었습니다. 아시겠죠? 안 띄면 이상하고 띄었어야 됩니다. 요거 실행할 거고요. 자, 요거 한번 출력을 한번 해보세요. connection도 이렇게 출력해 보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connection이 null이냐 아니냐 그 syso를 하시고 그 1번하고 2번 성공했습니다. 1번하고 2번에서 이제 연결과 연결 드라이브 확인, 확인 and 확인과 연결을 전부 다 확인했고요. 그러면은 뭐가 나오냐면 con이 나옵니다. con을 한번 출력해 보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con. Con을 출력하면 con이 null이 아니면 잘 된 거예요. 이게 출력이 됐다는 얘기는 연결이 잘 됐다. 드라이브 확인도 되고 연결이 잘 됐다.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SQL 만들었어요. SQL 만들어서 쓰시고요. 요거는 이제 3번 저희 SQL을 출력해 보는 거죠. syso. 그 SQL을 꼭 출력해 보세요. 이게 어디서 찍었다도 사실은 여기 어디서 찍었습니다 라는 것을 좀 써주시면 좋아요. 그 board D board 여기 클래스 이름 public board DAO에서 찍습니다. Board DAO, board DAO에서 찍고요. 그 다음에 점 list method에서 1번하고 2번 이렇게 해가지고 찍고 있고요. 1번하고 2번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list method에서 찍고 있고, 그럼 list method가 쫙 이렇게 밑으로 나오겠죠? 이렇게 찍고 있으시고요. 예. 찍고 있으시고 여기다가 SQL, .sQL method 안에는 SQL을 찍고 있고요. 그래서 플러스 SQL 이렇게 추가해서 집어넣어서 SQL 잘 확인 잘 되는지 나중에 syntax 에러가 나오면 SQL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제 데이터 세팅하고 PSTMT, prepared statement, PSTMT equal con에서 con.prepare statement 여기다가는 SQL을 집어넣습니다. 실행할 때는 안 집어넣어요. 실행할 때는.
아시겠죠? 실행할 때 SQL을 집어넣으면 안 되고요. 쓰시고 데이터 세팅할 건 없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세팅은 생략. 됐죠? 생략하시고 이제 실행합니다. 실행은 실행하면 결과가 result set이 나오죠. rs result set equal pstmt 점 쓰시고 execute query 세미콜론 이렇게 해서 여기 가운데가 아무것도 없죠. 그냥 엔터 쳐가지고 완성하세요. 이렇게 SQL이 아무것도 없어서 습관적으로 저는 엔터 쳐가지고 SQL이 없는 걸로 나오는데 예, 굳이 선택해가지고 SQL 집어넣지 마세요. <laughs> 마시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 하셨으면 데이터 저장합니다. If rs가 null이 아니어야 돼요. 느낌표 equal null. Null이 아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쓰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끝입니다. End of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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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는 끝입니다. RS에 대한 if 문장이고요. 썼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 확실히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서 하면 여기에 끝이다. 이거 확실히 알겠죠? 끝입니다. if 문장이 많으면 저렇게 써주시면 좋아요. 됐죠? 네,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가 있는 만큼 얘는 데이터가 여러 개입니다. 얘는 여러 개이기 때문에 반복문 쓰셔야 돼요. 반복문. 얘는 반복문을 사용한다. 데이터 할 때 반복문 쓰셔야 되는데 반복문 중에서 while문 쓰시면 되겠죠? While. While문 써가지고 next, next, next. While 데이터가 있는 동안 rs.next 데이터가 있으면 true, 그 다음에 다음 데이터로 넘겨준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If 문장 또 써서 지금 리스트가 null이면 생성을 해야 돼요. 생성 해야 되기 때문에 list equal 생성해서 넣어둔다. Array list, array list, array list, array list, util의 list, array list. Board VO가 담겨지는 생성자를 이용해서 쓰셔야 되니까 new가 빠졌네요. New 이렇게 new 하셔가지고 생성자를 이용해서 생성을 한 다음에 리스트에 집어넣어준다. 그 다음에 데이터 한 개를 저장할 수 있는 board VO를 생성한다. Board VO, VO equal new board VO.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그래서 board VO 세미콜론 찍으세요. 됐죠? Import 때문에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셔야 돼요. 반드시. 쓰시고요. vo.set 이제 그 DB에서 가져오는 거 set number, number부터 rs.get 예, long 타입이죠. Long 타입이고요. 쌍따옴표 찍고 number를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가져왔고요. 네. 그 다음에 가져온 게 다섯 개니까 다섯 개 복사 붙여넣기.
그 다음 number 다음에 string, title, set title, title 이렇게 타이틀 쓰시고 그 다음에 set writer, writer, set write date, set write date, write date. 오류라는 거 맞아요. 맞고요. set hit, hit는 오류가 나지 않아요. 타입이 여기 가져온 타입과 long 타입으로 가져왔는데 string으로 집어넣죠. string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캐스팅이 안 된다. 캐스팅. argument에서 캐스팅도 안 되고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런 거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두 번째부터는 그 get string입니다. get string. 이거 꼭 바꿔주셔야 돼요. get string. 바꿔주셔야 되고 이것도 이것도. 그 다음에 여기 타이틀. 타이틀 가져왔으니까 타이틀 써주시고 그 다음에 writer, 그 다음에 write date. 어디서 많이 본 거죠? write date. 그 다음 거는 hit, hit 이렇게 해서 써줍니다. 자, 이렇게 데이터 VO에다 데이터를 담았으니까 결국 이제 리스트에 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VO 데이터를 저장해서 VO에다 담는 데까지 성공했어요. VO에다 담아놨죠. 그래서 VO를 담았으면 이제 리스트에 VO를 다시 리스트에 담으셔야 됩니다. 이제 VO를 리스트에 이렇게 담아야 됩니다. 담아야 되니까 list.add 추가시키자 VO 이렇게 해서 담아두시면 됩니다. add 추가시키자. 그래서 담아두는 거고요. 되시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이렇게 return 해가지고 리스트를 보내시면 됩니다. 요게 지금 while문의 끝이다. 요게 이제 end of while문, end of while, while문의 끝입니다. while문. 여기는 이제 try catch의 끝이죠. 얘는 end of 이제 try의 끝입니다. 얘는 method 리스트 method의 끝이고요. 그 리스트 method 썼으니까 그 다음에 increase method, view method 이거 method별로 이렇게 1, 2, 3, 4 이렇게 쭉 써놨습니다. 써놔 쓰셨고요. 예, 이렇게 써서 완성을 했어요. 부족한 거는 이제 여기 실행했다, 뭐 했다 이런 거를 한 개씩 남겨야 되니까 여기에 이제 이렇게 실행 객체를 만들면 리스트 method인데 그 PSTMT 여기가 1, 2번 여기 SQL인데 SQL 찍히는 게 3번, 1, 2, 3번 안 써놨네요. 여기 앞에다 써놓을까요? 1, 2번 확인. 여기는 2번 SQL, 3번 SQL. 여기 맨 앞에다 쓰는 게 낫겠네요. 맨 앞에다가 그냥 이렇게 써가지고 예, 이렇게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어디서 찍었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그럼 여기다가도 이제 3번, 여기가 1, 2, 3, 여기 3번이죠. 3번 이제 SQL에 해당되는 거 찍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4번이죠. 4번 번호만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얘는 prepare statement죠. PSTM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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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STMT가 null이면 안 돼서 PSTMT 한번 찍어보고 됐죠? 이 번호가 보이면 아, 성공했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성공 메시지를 안 썼지만 번호가 보이면 성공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RS, results에서 한번 찍어보시고 여기 5번입니다. 실행하고 나면 그 다음에 RS, 여기 RS를 찍어서 이렇게 해보시면 되고요. 실행 결과. 그다음 맨 끝에 끝나면 이제 얘네들은 나오는 게 없죠. 여기 while문 쓰니까 리스트 한번 찍어보시면 이렇게 쓰시고 그 return에서 나오는 여기 list add에서 이 전부 다 while문이 전부 다 끝나서 if 문장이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end of if 뒤에 데이터를 다 담았으니까 6번 데이터 담기 해당되는 리스트를 한번 찍어라. List method입니다. 찍어보시면 이제 데이터가 나와야 합니다. 이런 얘기예요. 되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이제 7번 7번 close 시켰으니까 찍을 건 없습니다. 7번 하시고 여기다 리스트에서 여기 닫기, 여기서는 이제 닫기 성공 뭐 이 정도. 번호만 보시면 전부 다 알기 때문에 번호 1, 2, 3, 4, 5, 6, 7 이제 그게 눈에 익으시죠? 네? 예, 무슨 내용을 해야 되는지 눈에 익으시니까 거기에 맞춰서 좀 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뭐를 했다 이런 게 나오도록 좀 써주세요. 그리고 이제 리스트를 다 했으니까 리스트만 testing하는 거예요. 다른 것도 이제 아, 이거 리스트 했으니까 increase 하자 이렇게 덤벼들면 안 되세요. 이해되시죠? 덤벼들면 안 되시고 지금 이제 요거 리스트만 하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쓰셨고요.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얘가 서비스로 연결해야 되죠.